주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스 신화에는 인간의 운명을 관장하는 세 명의 여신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클로토라는 신인데 그는 탄생과 생명의 실을 계속 이어가는 신입니다. 두 번째는 라케시스라는 신인데 그는 인생의 모든 사건, 다시 말해서 길흉화복을 자기 마음대로 조정합니다. 세 번째는 아트로포스는 죽음을 관장하고 생명의 실을 끊어버립니다. 마치 운명의 장난처럼 우스 땅의 욥이라는 사람이 큰 불행을 피하지 못합니다. 첫 번째는 스바 사람들이 침입하여 소와 나귀 500마리를 다 도둑질해 갑니다. 두 번째는 하늘의 불 번개가 쳐서 양 7,000마리가 몰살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갈대아 사람이 침입하여 낙타 3,000마리를 또 다 도둑질해 갑니다. 다 안타깝고 힘들었던 것은 태풍 토네이도가 불어서 3명의 딸과 7명의 아들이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욥이 누구입니까? 욥기 1장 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 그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려고 했던 믿음의 사람인데 바로 그에게 바로 불행의 사건이 임하게 됩니다. 그는 황망하고 슬퍼하고 답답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욥기 23장 8절과 9절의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하나님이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가 없구나. 우리는 질문하게 됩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숨어 계시는 하나님께서 왜 의인에게, 욥에게 불행을 허락하셨는가라는 질문입니다. 또한 인간은 자신의 운명을 극복할 수 없는 것인가? 우리의 운명은 정해져 있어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가라는 중요한 질문입니다. 웹스터 사전을 펴서 운명론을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인생 사건을 불가항력적인 것으로, 다시 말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항할 수 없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삶의 태도이고 시각이다.
엘버트 놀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운명론은 대부분의 역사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만연한 삶의 태도이다. 운명론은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 대책이 없어. 너는 세상을 바꿀 수 없어. 현실에 눈을 떠 실제적이 돼야지. 현실을 받아들여야 돼. 다 쓸데없는 짓이야. 결국 내가 질 거야. 이처럼 운명론자들은 쉽게 분노하고 원망하고 절망하고 포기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운명론이 영향을 끼칩니다. 저 사람은 원래 그래. 저 사람은 늘 저런 식으로 말하고 행동해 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분류하고 그 사람에게 꼬리표를 붙이고 더는 서로에게 새로운 것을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운명론은 우리를 틀에 박힌 일상에 안주하게 합니다. 더 좋은 길을 찾지도 않고 발견했다 하더라도 그 길로 가지 않습니다. 어차피 달라질 것이 없다는 절망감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복음서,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우리는 운명론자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누구입니까? 바로 38년 된 병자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다가가 질문합니다. 네가 병에서 낫고자 하느냐? 병자는 동문서답을 합니다. 38년 동안 우물에 들어가고 했지만 나는 항상 늦었습니다. 그의 불평은 자신의 병든 상태에 대한 설명이면서 동시에 낙심한 이유였습니다. 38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좌절했기 때문에 완전히 기가 꺾여서 이제는 더 이상 삶에 대한 희망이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운명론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로마서 8장 31절의 말씀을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사도 바울은 왜 그러나라는 말을 먼저 했겠습니까? 그 전에 말씀을 참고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는 마치 자기 인생에 당한 어려움이 마치 자기 자신이 도살당할 양처럼 환난과 곤고와 박해와 기근과 적신과 위험과 칼과 같은 그 운명의 손길이 자기 인생을 패망으로 치닫게 하는 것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운명의 손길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바로 믿음이 운명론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신약 성서에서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 헬라어 단어의 원어에는 맡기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어떠한 인생의 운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반드시 승리한다는 깊은 확신이고, 믿음은 친밀하고 인격적인 신뢰를 통해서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강하신 사랑의 손길, 그 사랑의 손길에 저를 온전히 맡깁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그것입니다. 믿음은 이처럼 운명론의 체념이나 포기가 아니라 희망에 가득 찬 강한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기질이 있습니다. 우울한 사람이 운명과 같은 자신의 불안과 우울을 극복한 한 사례를 로마노 과르디니라는 교수는 소개합니다. 그의 책 우울한 마음의 의미에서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철학자 바로 키에르케고르입니다. 그의 일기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요즘 괴로움 속에 겪는 완전한 정신적 무력감은 정말로 끔찍한 것이다. 작은 모기의 한 마리 시작하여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는 신비에 이르기까지 존재 전체가 나를 불안에 떨게 한다. 아무것도 알아들을 수 없고 제일 알아들을 수 없는 것이 나 자신이다. 우리네 삶 전체가 역겹게 느껴지고 제일 역겨운 냄새를 풍기는 것이 바로 나 자신이다. 저자는 태어나면서부터 우울하고 불안한 기질로 자신의 운명이 힘들었던 한 사람 키에르케고르가 어떻게 그의 기질과 그의 운명의 손길을 극복할 수 있었는가? 그는 삶의 태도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그는 얘기합니다. 한계를 지닌 사람의 삶의 태도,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태도는 진실, 용기, 인내입니다. 무엇보다 인내가 중요합니다. 물론 근본적인 해결책은 믿음에서 나옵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옵니다. 저자의 결론처럼 마치 사도 바울의 글의 결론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비롯된 믿음이 우리로 하여금 기질적인 연약함 한계를 극복할 수 있고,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의 아름다운 삶의 태도를 형성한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로마노 과르디니의 글입니다.
겟세마네 기도의 신비, 그 뒤에 가려진 죄, 죄가 가져온 모든 것에 담긴 어두운 신비, 근본적인 답은 이 신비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슬퍼하셨다라는 사실, 주님께서 짓누르는 마음의 무거운 모든 짐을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끝까지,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에 따라 끝까지 짊어지고 가셨다는 사실입니다. 우울감으로 인한 고통의 해결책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운명적인 사건이 우리를 지치게 합니까? 우리의 기질? 우리의 연약함입니까? 주님의 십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향한 믿음이 우리를 운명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하고 축복드립니다.